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초짜프로.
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행복한 은퇴 생활을 즐기고 있는 초짜프로 초프로입니다. 이번 영상도 이제 지난번 영상과 이어서 우리 30대, 40대도 골프 라이센스를 따서 소득의 경로를 다양화하고 우리가 그 골프에 미쳐서 꿈꿔왔던 그런 교습가의 과정이나 또는 뭐 KPGA 정회원, USGTF 티칭 프로 자격증을 늦었지만 늦은 게 아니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려고 제가 좀 시리즈로 영상을 좀 제작하고 있습니다. 저 또한 30대 후반에 티칭 프로 라이센스를 따서 소득의 경로를 다양화하고 있고요. 분명 여러분들도 골프에 미쳐있는 30대, 40대들 분명히 그런 꿈을 갖고 있을 겁니다. 그냥 이렇게 재미로 즐기기보다는 이런 라이센스를 하나 따서 그 따는 걸로만으로도 목표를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, 그것을 따서 나중에 노후를 대비한다거나 또 부업으로 소득의 경로로 하나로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그런 것들을 제 경험을 삼아서 영상으로 계속 업로드하고 있을 테니까 좀 구독하고 좀 좋아요를 눌러서 계속해서 제 채널에 좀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전에 제가 그 라이센스를 따서 어떻게 소득의 경로를 다양화하고 있는지를 업로드 했고요. 그 다음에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정말 저도 백돌이 때부터 몇 년간 이렇게 노력을 해서 77타라는 합격선까지 내려왔다는 그 과정을 또 영상으로 업로드 했었고요. 그런 영상들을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러면은 라이센스를 따고자 마음먹었을 때부터 라이센스를 딸 때까지 얼만큼의 비용이 들었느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. 도대체 뭐 100만 원이 들었는지, 뭐 몇천만 원이 들었는지, 그런 비용도 분명히 중요하거든요. 지금 뒤늦게 가정이 있는 상태에서 아니면은 좀 늦은 나이에 이렇게 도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비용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시간을 투자하는 것만큼 비용도 투자를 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제 경험, 제가 드렸던 것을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물론 아주 비용이 거의 들지 않고 순수하게 실력만으로 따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요. 저는 이 정도의 비용이 들었다는 것을 여러분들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. 이때까지 제가 골프를 한 게 한 7, 8년 됐는데요. 그 전에는 다 빼고요. 정말 제가 라이센스를 따보자 라고 생각을 하면서부터에 들어간 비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라이센스를 따보자라고 마음이 먹었던 거는 분명히 뭐 초기부터 있었지만, 정말 회사를 그만두고 라이센스를 따보자라고 했던 건 한 1년 정도 기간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1년 동안 6개월은 회사를 다니면서 노력을 했고요. 나머지 6개월은 퇴사를 하고 결정 짓고 휴직을 한 상태에서 한 6개월 정도를 골프에 올인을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의 비용을 6개월로 나눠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회사를 다니면서 따시려고 하시는 분은 앞에 6개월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회사를 그만두고서라도 아니면은 좀 프리하게 여유있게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사람들은 좀 뒤에 6개월 얘기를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앞에 6개월 회사를 다니면서 썼던 비용을 좀 말씀드리면, 일단은 연습장 이용료가 당연히 들어가겠죠. 그래서 저는 실외 연습장, 닭장이로 하는 곳에 연습장을 다녔었는데 거기서 월 20만원이었습니다. 월 20만원이었으니까 6개월이면 6번 하면은 120만원이 들고요. 연습장 이용료가. 그리고 저는 레슨도 받았습니다. 계속 꾸준히 레슨을 받았었고요. 지금도 레슨을 받고 있거든요. 제가 레슨하는 영상은 또 라이브 영상으로 다음 주부터 이렇게 정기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구독 좀 꼭 해주시고요. 레슨비는 20분 시간을 레슨을 받았었고, 한 달에 30만원, 32만원인데 30만원으로 퉁쳐서 계산을 할게요. 그러면은 6번 6개월이니까 180만원, 이렇게 연습장 이용료와 레슨비만 300만원이 들었던 거고요. 그 다음에 필드를 안 나갈 수 없거든요. 필드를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필드를 준비해야 되니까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나갔던 것 같아요. 한 달에 한 두 달에 한 번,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직장 동료들과 간 적도 있고요. 대부분 저는 와이프랑 둘이 갔습니다. 둘이 회사에 뭐 휴가를 낸다거나 주말이라든가 이렇게 좀 시간을 내서 조를 맞추기가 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주변에 2인 플레이 가능한 곳을 좀 찾아가지고 그린피 2명만 내는 걸로 해서, 대신에 뭐 카트비, 캐디피는 저희 부부가 다 부담을 해야 되죠. 그래서 2인 플레이 가능한 곳을 수소문한 다음에, 2인 플레이 가능한 곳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놨기 때문에 앞에 제 채널에 오셔서 찾아보시면 되고요. 2인 플레이 가능한 곳을 가야 되니까 제가 다 돈을 다 부담을 해야 되잖아요. 제 와이프한테 돈을 내라고 할 수도 없고, 뭐 그린피 2명분, 카트비, 그 다음에 캐디피, 그 다음에 밥값, 기름값 이런 거 다 합치니까 한 번 갈 때마다 한 4, 50만원, 50만원 정도는 좀 깨지더라고요. 그래서 한 50만원으로 여유있게 좀 책정을 해서 필드를 6개월 동안 한 달에 2번 정도 갔다고 계산하니까 12번이잖아요. 요 필드비를 계산하면 한 600만원 정도 들었습니다. 그래서 회사를 다니면서 앞에 6개월은 전체 한 900만원 정도 이렇게 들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순수하게 골프에만 들어가는 게 한 900만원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6개월을 하니까 좀 자신감도 붙고 이제는 골프에 올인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또 그때 또 제가 또 건강도 안 좋아지고 생활을 좀 바꾸고 다른 생활을 좀 하고 싶다. 10년 이상을 회사원을 해봤으니까 내 인생을 또 다른 곳에 도전을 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퇴사와 휴직 과정을 좀 거쳤습니다. 그래서 한 6개월은 휴직을 한 상태에서 24시간 골프에 올인을 했었습니다. 그 24시간 골프에 올인한 과정은 또 제가 다음 영상에 올려드릴 테니까요. 꼭 구독하셔가지고 다음 영상 좀 기대해 주십시오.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바로바로 볼 수 있을 겁니다.
그럼 제가 뒤에 6개월 동안 했던 비용을 좀 설명드리면 연습장 이용료와 레슨비는 똑같습니다. 연습장 이용료는 120만원, 레슨비 180만원, 300만원은 똑같이 들어가고요. 다만 여기서 더 추가로 들어가는 거는, 연습장은 제가 한 군데 끊고 또 다른 곳에 이동했지만 좀 비용 안 들게끔 했던 게 있었기 때문에 그거는 저 다음에 영상에 말씀드리고, 일단 300만원은 연습장 이용료와 레슨비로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필드는 당연히 더 많이 갔겠죠. 왜냐하면 이제 시간도 많고, 그 다음에 돈도 이제 퇴사를 하려고 했으니까 퇴직금도 생각을 했었어야 됐기 때문에 일단은 쓰자라는 생각이었거든요. 젊을 때 쓰지 언제 쓰겠냐, 늙으면 또 벌면 되고 늙으면 없으면 없는 대로 맞춰 살겠다는 생각이었기 때문에 좀 필드는 그때는 매달 한 달에 한 번씩, 일주일에 한 번씩 간 것 같아요. 그것도 와이프랑 두 명이서. 그 다음에 이제 선발전이 가까이 올 때는 거의 뭐 2, 3일에 한 번씩, 그 다음에 선발전 앞두고는 매일 갔었고요. 그 다음에 제주도로 이렇게 우리 부부만의 전지훈련도 좀 갔었습니다. 제주도로 뭐 108홀 뭐 이렇게 가가지고 그것도 갔다 오고, 그렇게 해서 좀 비용을 들다면은 매주 갔다는, 그냥 간략하게 매주 갔다는 것을 보면 한 24번 필드를 갔다 온 걸로 좀 생각하면 그것도 비용을 한 번에 50만원 정도를 칠게요. 그러면은 한 1200만원이 들더라고요, 필드 값만. 그리고 300만원하고 1200만원 합치면 1500만원이잖아요. 여기서 뭐 제주도 뭐 이런 왔다 갔다 한 거랑 이것저것 또 다른 뭐 비용, 또 파3 간 거나 뭐 주말에 또 이렇게 더 비싸게 치고 몇 번 간 거 이런 거 빼면은 더 합치면 더 많이 들겠지만, 그거 몇백만 원 조금 빼면 한 여기 900만 원하고 1500만 원인 거예요. 그러면 2500만 원 정도 들었다. 전체 2500만 원 정도 들었는데, 저는 이제 이렇게 2500만 원 든 게 하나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는데, 여러분들도 만약에 30대, 40대 분들께서 지금 나는 100돌이고 90대, 80대까지 밖에 못 친다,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2500만 원이 들지 않더라도 저렴한 비용으로 이렇게 레슨을 받지, 레슨에 대해서 별로 효과를 못 느끼시는 분은 레슨을 안 받으셔도 되는 거고요. 그럼 레슨비가 세이브 되는 거고, 그리고 필드를 나는 자주 안 가도 자신 스코어는 잘 나온다 하시는 분은 필드비 줄이면 되는 거잖아요. 하지만 저는 좀 더 확실히 하고 싶어서 이렇게 2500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금 더 저렴하게 충분히 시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돈, 나이, 현재 스코어와 크게 상관없이 하고자 하는, 도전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여러분의 인생을 체인지할 수 있고 변화를 시킬 수 있는 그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나 지금 이제 30대 넘었고 30대 후반인데 그 라이센스 따서 뭐 하겠냐, 내가 지금 40대인데 그거 따서 뭐 하겠냐, 되겠냐, 나 지금 나는 뭐 자신이 없는데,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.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한번 도전해 보셔야지 될지 안 될지도 아는 거거든요.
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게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거는 해봐야 됩니다. 내가 뭐 운동신경이 좋고 내가 돈이 많아서 됐던 게 아니고요. 저는 되는지 안 되는지를 해봤기 때문에 그것을 알 수 있었던 겁니다. 여러분도 해보지 않고 말씀하지 마시고요. 해보고 여러분들의 능력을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은 제가 이렇게 비용에 대해서 제 경험, 제가 들어간 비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할까 해서 공유를 드렸고요. 다음에는 뭐 제가 또 연습을 했던 24시간 투자했던 그 연습 과정이나 그다음에 또 다른 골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우리 3040 우리 중년의 세대에서도 이렇게 도전할 수 있고 딸 수 있다는 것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앞으로 영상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이 계신 것 같아요. 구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초짜프로.